세계로 가는 낚시마트 낚시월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큼지막하게 폭탄 세일이라고 적혀있죠. 지금 한치 시즌이니까 한치용품, 무늬용품 할인을 많이 하고 있다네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뭐 기성채비는 계속 쓸 건데, 자, 혹시 몰라서 swivel 하나 챙겨갑니다. 저의 효자템이 여기 있네요. 다 쓰고 없거든요. 네, 챙겨가야 되겠다. 갑시다. 네, 다녀오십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반갑습니다. 가람입니다. 여기는 마산 광암항입니다. 현재 위치는 수협 광암 위판장 앞에 있는 방파제고요. 광암 방파제입니다. 자, 오늘 신조선입니다. 새로 건조한 배. 원래 있던 배였는데 이번에 새로 다시 또 배를 모으셨네요. 자, 이름하여 피닉스. 오늘 네 번째 한치낚시 피닉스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몇 번? 1번. 그럼 1번, 2번, 3번. 가람이, 니다.
접니까? 여기 다 보이는데요.
아시아 다 보이 모르고.
괜찮습니까? <laughs> 아, <laughs> 안 됐어, 안 됐어.
니하고 나하고 가시자. 됐나? 어, 됐다.
자, 저는 14번.
니 14번.
네. 옆자리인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시간은 2시고요. 출항 준비 중인데 아주 분주합니다. 지금 오늘 첫 번째 출항이라네요. 선수 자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야, 아주 크네요. 새롭게 건조된 배다 보니 폭이 굉장히 넓네요. 아주 좋아요. 가운데 남자 소변기, 세정 버튼. 아하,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수압이 세네. 밖으로 많이 나오네. 자, 개수돼 있고요. 확실히 새로 건조한 거다 보니까 전부 다 삐까번쩍하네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비데 설치했지.
이야, 화장실 비데랍니다. 비데. 이야. <laughs> 자, 룰루 하세요. 제 키에 지금 딱 맞습니다. 제가 한 180 정도가 되는데 약간 다리를 살짝 벌리면 괜찮습니다. 좋은데? 네, 여기 선장실이고요. 오, 삐까번쩍하네요. 최첨단 장비. 야, 이 핸들은 내 차에 좀 달고 싶은데. 천장도 엠보싱. 오디오가 빠질 수 없죠. 담요도 새 겁니다, 새 거. 오늘 내가 첫 번째 뜯는다. 오, 극세사.
자, 이제 출발했고요. 한 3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자, 3시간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포인트 도착은 했고요. 해도 슬슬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낚시를 위한 풍도 내려갔고요. 여기 한조무역에서 필드 스텝도 나오셨네요. 배무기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아시는 분들이 좀 많네요. 퍼펙트 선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저 유튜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홍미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화이팅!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해봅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저도 밥 먹고 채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짝꿍들인데, 식사 많이 하십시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식사 끝났고요. 이제, 전투복을 먼저 <laughs> 입어야겠죠. 밤 되면은 많이 추우니까 꼭 외투 한 개씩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하신데. 아, 후딱 채비합시다. 자, 오늘은 3단입니다. 평소에 4단이었는데 오늘은 3단. 다단부터. 자, 다단은 50m. 자, 오늘도 테이퍼 라인을 쓸 겁니다. 자, 시작은 야로 갑시다. 잠자리. 잠자리. 일단은 낚시 시작합시다. 55m에서부터 입질이 들어왔다 그랬으니까 거기부터 공략해 봅시다. 자, 과연 오늘도 노란색이 효자 노릇을 할지 어떨지 좀 기대가 되네요. 자, 지금 벌떼들한테 습격당했습니다. 오늘 낚시의 최대 적은 벌입니다. 아, 저 앞에는 난리가 났네요 지금. 최근에 조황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더라고요. 오늘도 과연 그렇게 될지는 좀 의문이긴 한데 아직까지 뭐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기대는 됩니다. 뒤늦게 또 피딩이 올 수도 있잖아요. 어? 한치 같은데. 아, 일단 40! 오케이, 첫 번째 한치.
자, 40에서 첫 번째 한치. 아, 오늘 좀 늦네. 9시 반. 평소보다 조금 늦은 첫 번째 안치였습니다. 벌떼다 어디 갔노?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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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오케이. 아이, 감사합니다.
몇 미터인데요?
35.
35!
야, 역시 입질은 딴짓을 해야 오네.
30!
30. 아, 니 며칠만 있다 보자. 아, 고등어다. 아, 빠졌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날개를 뜯어먹었네요. 닭털. 자, 이번에는 핑크 보라. 자, 에기 색상은 그날그날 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잘 타는 걸로 로테이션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왔다. 25! 오징어 같은데. <laughs> 와, 또 힘 많이 쓴다. 오, 한치다. 와, 무슨 한치가 이렇게 힘을 많이 쓰노?
25야.
예. 엄청나게 힘쓰길래 오징어인 줄 알았어요. 한치가 올라올 거라 생각도 못했네요. 자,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되겠죠. 바짝 한번 당겨 봅시다. 오케이. 와, 폴링 바이트. 두 번의 폴링 바이트였던 것 같은데 오징어가 좀 많이 부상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25! 나이스 한치.
10!
올라온다, 올라온다. 집어층이 25에서 20 사이. 완전한 피딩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저기서 계속해서 히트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충분히 마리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짧디 짧은 피딩이 살짝 끝난 기분인데, 아, 그냥 카메라를 놔뒀어야 됐나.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빠졌다. 아닌데, 뭐지 이거. 잠시만요. 네. 오케이. 21.
21!
오케이. 좀 땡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21 한치. 어이구, 어이구.
아, 갔어요, 갔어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더블 히트 한 번 할 뻔했는데 아쉽네요. 일단 20m권에 집어는 좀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오, 자, 더블 히트. 21!
21!
오늘 저 때문에 좀 바쁘시네요.
아닙니다.
오케이, 한치.
나이스!
자, 지금 계속해서 하시다.
아, 좋다. 아, <laughs> 아이, 차보라. 자, 오징어.
나이스.
오케이.
21!
야, 나 다단해. 오랜만에. 오! 아! <laughs> 떨어진 건 떨어진 거고. 다시 또 흔들어야죠. 오케이.
아, 한치다, 한치다, 한치다.
좋다, 좋다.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 그랬죠. 자, 최대한 노를 많이 젓고 싶습니다, 지금. 한치가 많이 고파요. 그렇지. 자, 23!
23.
나이스 한치. 지난 세 번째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열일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갈 때 붙여야 되는데.
우와!
한치가 점점 올라옵니다. 지금 14에서.
24! 오, 쌍거리! <laughs> 근데 오징어 쌍거리입니다. <laughs> 오, 뭐야?
또 가오노.
띄엄띄엄 한치 잡다 보니까 시간이 11시 20분. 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흔들어댔네요. 아, 다시 또 부지런하게 또 흔들어 볼까?
그렇지. 22.
22! 12!
오. 아, 나이스 한치.
25!
오,
25!
잘하시는데요.
왜 안 내려가노?
진짜 안 오노?
어? 아. 자, 두 번의 피딩 타임은 놓쳤지만 그래도 아주 만족스러운 손맛이었습니다. 사이즈도 준수하니 괜찮네요. 지금 시간이 3시 17분이고요. 더 이상의 피딩은 없습니다. 반마리로 뭐 하나씩 하나씩 나오긴 했는데 세 번째 피딩은 없네요. 꼴치. <laughs> 20! <laughs> 네, 아, 피딩은 없습니다.
와, 한치다, 이거 한치다, 이게.
자, 이게 마지막 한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합시다. 더 이상 입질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라. <laughs> 아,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아, 옆자리에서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예.
네. 아, 고생 많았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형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렇게 뉴 피닉스에서 오늘 한치 아쉽게 두 번의 피딩은 놓쳤지만 그래도 즐겁게 손맛 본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중간중간에 뭐 벌떼라든지 고등어라든지 조금 안 좋은 그 추억들이 있었지만 이게 한치낚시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시간이 3시 41분이고요. 이제 철수한답니다. 다음 한치낚시를 위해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